관심을 많이 가져주니까 요거 두 개는 많이 크네. 맨날 순 따주고 요거 두 개.
어느 거. 그러나 나무 클 때부터 어떤 건 잘 크고 어떤 거는 유인하면 할수록 낭이 커져. 유인하면 할수록. 여기 서면은 어, 어, 그냥 여기 순이 연면적이 순 놔주고 가운데 가운데 놔주고 이거 얼마나 건강하니 유인하면.
위로 올라가고. 아, 유, 유인을 잘 하라고.
예.
풀지 말고.
이건 했잖아.
음.
풀지 말라고.
이상 이상 더, 또 한단 말이지.
아니, 풀지 말라고.
어떤 분은 유인 너무 많이 하면 수세 약해진다고 하지 말라고 하시던데.
아, 참. 지금 수세 강해진다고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참.
그
아니 어떤 분이 막 와서 이거 막 덜 하네.
빼볼래?
응.
그냥 이거 봐봐봐. 무슨 이거 유인하나 낭이 오죽 더 크지 않으시냐. 이것도 마찬가지고. 어. 여기 막 낭 큰 거 다 유인한 거지. 유인 안에 낭 큰 낭이 어느 거야.
아마 이거 유인 안 했으면 쭉 올라가서
음.
쭉 올라갔지.
어, 올라망
그건
그냥 끝에 끝에가 또 죽어버려.
해갖고 예, 예, 잎사귀가 잎사귀가 작아지고
작아지고.
초창기에 유인을 딱 해놓으니까 덩치가 좋아요.
어. 그냥 요 입고 쯤은 저거 그냥 그 사람만 구경시켜줘 봐봐. 유인, 유인하는 데 것이
오,
아니 그래도 그냥 다 유인했어요.
컸.
그냥.
이제, 이제는 저 뭐냐.
음.
어떤 사람 그런 것던데.
수창 딱 닫아놨네.
나무 그 고문 하지 말래, 이거. 눕히, 눕히는 게 나무 고문햄 때는 그럽지다.
어떤?
고문 운동하는 거지.
아,
<laughs>
헬스 헬스.
그 아까 그랬잖아. 그 열매를 영양생장이냐 생식생장이냐.
예? 고문, 고문, 고문햄 때는 뭐 그, 그런 것던 사람도 있던데.
이. 어, 어,
봐가지고, 봐가지고. 무사히 나무 고문 시키면서.
음,
옛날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었어.
그렇지.
옛날 사람들은
어, 그- 그거는 그 겨울철에 저 어디 어, 그 뭐 허전 하나 그거지.
그냥 비닐봉지 씌워놓고.
나는 겨울에 그, 그, 저 뭐자, 추기 때문에 그,
응?
음,
그거 한 거지.
아니 근데 이제 그것도 나무가 크면 다시 이거 펼쳐줘야 되는데 저기 우리 그 순철이, 예?
음. 이 나무 봐봐. 요 나무는 더 큰 낭이라나신가 같은 거 아니?
예, 같은 거죠.
유인하니까 이 국, 밑둥치 굵기도 봐봐. 밑둥치 굵기 여기도 엄청 크지 않느냐 다른 데보다는. 그리고 요, 요거는 꽃을 따거나 주지를 만들어줘야 돼.
이거 따다니까 못 딴 거네.
요, 요거는 주지가 됨잖아. 이거, 이거, 이거 따그네.
다 딴 거지, 이거. 하나 남았다, 이거.
응. 주지 쫙 만들어주고.
이거 땅에.
그냥 유인하니까 나무가 빨리 커주는 거 알았지.
사실 남겨놓은 거 아닌데? 예.
너네 것도 큰 낭들 빨리 해줘.
예.
박사님, 이거.
너무 어릴 때는 안 되고. 응.
예. 어, 어릴 때 보면 위축됩니다, 이거.
응.
나무에 하나가 그, 그, 새끼 한 게, 따가지고.
특이한 특이한 나무.
예. 이거는 꽃도 안 닦거든.
아.
이거는 꽃도 안 닦았어, 이게. 닦을 줄 몰라가지고.
어, 어,
이게 천혜향은 아니라 아닌 닮아가지고.
아니 아니다 이거.
어.
야, 이거 엄청 컸다, 야, 이거. 응?
천양 아닌데?
다른 거구나.
뭐 뭔지를 모르겠어, 이거.
다른 분자 가려고
온주계탕 잡다.
야, 이거 엄청 크다.
온주.
꽃도 제일 빨개요.
온주계통 닮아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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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지 몰라가지고 지금 이게 있거든, 이게.
음,
이게.
이거 유라식생
그래가지고 뭔지 몰라가지고 지금 일부러 꽃도 안 딴,
알이 큰데 지금
음.
놔뒀신지. 이게 어떤,
열여곱 생각 열여반
이게 원래 삼 년째인가 심어?
예.
이거 다른 걸 붙어요.
삼 년째. 원래 엄청나게 크켜.
내년부터 수확해.
내년부터 될 거라.
예.
아니, 저기 누구냐. 향수 삼순에 그, 그때 같이 심었잖아. 그것도 요만큼이야, 아직.
이젠 요것과 요것이 제식거리가 삼 미터.
예.
판매가
그러니까 이제는 제식거리를 아예 사 미터로 해요. 지그자그로 신거 그러면서. 어?
그래서 한 삼 미터 오십은 해야 될 거야. 삼 미터 오십.
어, 어.
내가 생각할 때 삼 미터 오십이 딱 좋은 거야.
일반 미터나
이거 엄청 컸네, 벌써.
그러니까.
그러니까.
이거 유라치 지생 아니야?
유라식생 같은 거.
유라실생인지 뭔지 모르겠어.
조금도 안 보만큼 나왔어.
이제 여, 이거 보면 알.
하여튼 만감면 아닌지
이게 두 개다. 저쪽에도 하나 있어.
그래야.
아, 형님들 그냥 영예 상관없이 그냥 나는
처음에 와리밭이 하나 꽂은 거 닮은 게만은 벌써 싹 커버렸네.
형님은 이걸 모르는 거야. 의자하고 기존에
근데 신양은 일 년은 안 크고 일 퍼센트는 좀 큰 게. 일 년 동안은 아무 칸.
근데 이 천혜향이 이렇게 잎을 만들기 쉽잖아.
아.
그냥 나무를 유인하면서 키우는 게 성장 속도가 엄청 빨라.
넓게, 넓게 잎 만들기. 봐, 엄청 넓잖아.
음.
다 내 정성이 들어간 거야.
맞습니다.
서방한테 허리 있는 아드머니 뭘 했는지 몰라.
저 나무 봐봐, 저 나무, 저 나무, 저 나무 엄청 크지 않느냐.
아까 주말에 왕관은 그참 어디가 막 커버가 해.
저 잎 봐, 잎이 벌써.
아니
음.
많이 저 열심히 부지런히 하시라고 그러지.
희한하게 잎에서 잎이 넓어.
아이고 참.
싹들이니까.
매일 출근을 해.
여기 봐봐, 여기.
근데 그 성적이 안 좋다니까 근무 성적이.
여기는, 여기는,
아, 그래 먹어야지 낮에는.
근무 성적이 안 좋아.
여기는 이파리가 크잖아.
예.
전화해서
뭐
옆지 다 닫잖아.
하면 자전거 타면
넓적넓적.
여기 옆지를 다, 다 닫았어. 옆지 봐봐, 옆지. 옆지 다 닫았어. 이파리가 크잖아, 이게. 여기는 하면서 선생님이 이란 그 글자가 섞이니까 뭔가 받아들이는 게
기가 막히게
틀려.
근데
틀려. 야, 이거 얼마나 크지, 크지? 난 이 층만 키우면 뭐, 음.
이거 한 오 년생 같네, 오 년생. 애가.
오 년생 같은
오 년생 같네, 애가.
아, 오 년생 된 거지.
이야, 진드물리다.
잘 컸죠?
드디어 발견했다.
많이 했어, 많이. 했어. 어제 했어, 그냥.
약 했어?
여기가 입구보다는, 입구보다는 여기가 열매가 크지.
저 전, 예.
그 이유는 아는 사람.
예?
입구보다는 여기가 열매가 큰 이유를 아는 사람.
따뜻해서요.
햇빛, 햇빛,
어?
따뜻해서.
일조량?
나도 여기가 동산진지가 온도 높아.
햇빛, 햇빛.
여기가 따뜻한 게 더 많은 오래 갖고
예, 햇빛도 그렇고,
그러니까 온, 온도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천정으로 개방해 그네
이렇게 올라오니까
햇빛.
환기를 시키는 거라 바로.
이게 이렇게 올라오네.
음, 음, 그렇지.
따뜻한 게 이렇게.
그러니까 여기가 빨리 수확해요.
<laughs>
어, 일주일 빠르다.
가시를
다시.
잘 가더만
영,
이거 영대인데 따뜻한 공기 이렇게 올라서 빠지니까 나무가 이렇게
엄청 매웠어, 이거 지금. 엄청 매우니까.
이제 다른 데 갈 데 없지.
크고 이렇게 커.
네.
예.
동수 한 번에.
와.